40년 헌신한 시어머니, 며느리가 유산 5억 받고 한 첫마디. 40년 동안 며느리를 친딸처럼 아껴온 시어머니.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모든 재산 5억을 며느리에게 상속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한 첫마디가 모든 사람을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완벽했던 고부관계. 올해 75세인 김순자 할머니. 40년 전 아들이 결혼할 때부터 며느리 정미영 씨를 정말 아껴왔습니다. 미영아, 이것도 먹어봐. 우리 며느리 너무 마른 것 같아. 더 살 좀 찌워야 해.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위해 매일 정성스럽게 밥을 차려주었고, 아픈 곳은 없는지, 불편한 건 없는지 항상 세심하게 챙겨주었습니다. 오늘은 산부인과 검진 날이지? 내가 같이 가줄까? 혼자 가면 무서우니까. 남편 출근하고 나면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마치 친모녀처럼 지냈습니다. 아들보다 더 소중한 며느리. 특히 김순자 할머니는 며느리를 아들보다 더 아꼈습니다. 철수야, 미영이한테 왜 그렇게 말해? 며느리가 얼마나 힘든지 모르니. 내가 더 잘해줘야지. 아들이 늦게 들어와서 며느리와 다툴 때면 항상 며느리 편을 들어주었죠. 미영아, 너무 상처받지 마. 우리 철수가 원래 말이 거칠어. 마음은 좋은 애야. 손자들이 태어났을 때도 모든 육아를 도맡아 했습니다. 미영아, 너는 쉬어. 아이들은 내가 볼게. 내가 몸조리 잘해야 우리 가족이 다 건강하지. 삼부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 그런데 3년 전 김순자 할머니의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심근경색이었어요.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라 가족 모두가 큰 충격을 받았죠. 특히 며느리 정미영 씨는 며칠 동안 밥도 못 먹고 계속 울기만 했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이런 일이. 아버지가 갑자기. 시어머니도 슬펐지만 며느리를 위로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미영아, 너무 슬퍼하지 마. 아버지도 하늘에서 우리가 슬퍼하는 걸 보면 마음 아파하실 거야. 장례식 내내 시어머니는 며느리 곁을 지켰고 모든 절차를 대신 처리해 주었습니다. 유산 정리 시간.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유산을 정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김순자 할머니 남편이 남긴 재산은 생각보다 많았어요. 부동산 3억, 예금 1억 5천만 원, 주식 5천만 원, 총 5억 원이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면서 차근차근 모은 돈이었죠. 법적으로는 부인인 김순자 할머니가 대부분 상속받는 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다른 생각이었어요. 내가 이 나이에 돈이 뭐가 필요해. 우리 미영이가 더 필요하지. 놀라운 결정. 김순자 할머니는 가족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아들 철수 씨와 며느리 정미영 씨, 그리고 손자 2명까지 모든 가족이 모였죠. 미영아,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이 돈 너한테 다 줄 거야. 뭐라고요, 어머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할머니는 단호했습니다. 너는 40년 동안 우리 가족을 위해 희생했어. 이제 편하게 살아야지. 아들 철수 씨도 놀랐습니다. 어머니, 그러시면 안 되죠. 제가 맏아들인데. 하지만 할머니 마음은 확고했어요. 법무사 사무실에서 다음 날 김순자 할머니는 며느리와 함께 법무사 사무실에 갔습니다. 유산 상속 절차를 밟기 위해서였죠. 법무사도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며느리분께 모든 재산을 상속하시겠다는 거죠? 네, 확실합니다. 우리 며느리가 받아야 해요. 상속 서류를 작성하는 동안 김순자 할머니는 행복해 보였습니다. 40년 동안 함께 살면서 정말 고마웠다고, 이제 편하게 살라고 며느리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미영아, 너는 정말 좋은 며느리야. 나는 행복했어. 상속 완료 후 모든 상속 절차가 끝났습니다. 5억 원의 재산이 모두 며느리 정미영 씨 명의로 넘어갔어요. 김순자 할머니는 정말 뿌듯해했습니다. 이제 우리 미영이가 경제적으로 걱정 없이 살 수 있겠구나. 그런데 며느리의 반응이 조금 이상했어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표정이 어딘가 어색했죠. 하지만 할머니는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며느리가 좋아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며느리의 첫 마디. 상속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며느리 정미영 씨가 갑자기 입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 첫 마디가 할머니를 경악하게 만들었어요. 어머니, 이제 요양원 알아보세요. 갑자기 요양원이 무슨 소리야. 미영아, 네가 무슨 말을 하는 거니? 며느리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이제 어머니 모실 여건이 안 돼요. 돈도 있으니까 좋은 요양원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할머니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구부 충격적인 진실. 며느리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정말 힘들었어요. 40년 동안 어머니 모시느라 제 인생이 없었거든요. 이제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 그리고 이 집도 팔 생각이에요. 더 좋은 곳으로 이사 가려고요. 할머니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40년 동안 친딸처럼 아껴온 며느리가 이런 말을 하다니. 미영아, 내가 정말 그런 마음이었니? 그동안 힘들었으면 말을 하지. 그랬어도 소용없었을 거예요. 어머니는 원래 고집이 세시잖아요. 며느리의 차가운 말들이 할머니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아들의 배신. 더 큰 충격은 아들 철수 씨의 반응이었습니다. 어머니, 미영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독립해서 살고 싶어요. 어머니도 또래 분들이 많은 요양원에서 더 편하실 거예요. 아들까지 며느리 편을 드는 걸 보고 할머니는 정말 절망했습니다. 내가 40년 동안 이들을 위해 산 게 뭐였을까? 돈을 준 게 잘못된 걸까? 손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할머니 요양원에서 친구들 많이 사귀세요. 우리는 가끔 놀러 갈게요. 홀로 남은 할머니. 결국 김순자 할머니는 40년 동안 살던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집을 팔아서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갔고 할머니 혼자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어요. 5억을 상속해준 지 불과 한 달 만의 일이었습니다. 가구도 거의 가져가지 못했어요. 며느리가 모든 걸 처분해버렸거든요. 할머니에게 남은 건 기초연금뿐이었습니다. 월 30만 원으로 혼자 살아가야 했어요. 정말 쓸쓸하고 막막했습니다. 후회하는 가족들. 6개월이 지난 후 아들 철수 씨가 할머니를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왜 왔니? 할머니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아들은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서 망설였습니다. 사실 며느리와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돈 문제로 계속 싸우고 있어요. 며느리는 상속받은 돈으로 주식 투자를 했다가 2억을 날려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럭셔리한 생활만 하고 있었어요. 너무 늦은 깨달음. 아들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 돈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 어머니, 다시 저희랑 사시면 안 될까요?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늦었어. 너희들 진짜 마음을 봤으니까. 며느리도 몇 번 찾아왔지만 할머니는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40년의 정이 하룻밤 사이에 무너져 버렸거든요. 손자들이 와서 울면서 빌어도 할머니 마음은 돌아서지 않았어요. 진짜 가족을 찾다. 하지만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가족은 따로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원룸 옆집에 사는 70대 할머니. 같은 처지라서 서로 의지하게 되었어요. 순자 씨, 오늘 밥 같이 먹을까요? 아, 좋아요, 영희 씨. 함께 장을 보러 가고, 함께 산책도 하고, 진짜 자매처럼 지내게 되었습니다. 돈이 없어도 서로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이런 관계가 더 소중했어요. 할머니의 지혜. 지금 김순자 할머니는 비록 경제적으로는 어렵지만 마음은 평안합니다. 40년 동안 속았지만 결국 진실을 알게 된 거니까. 사람은 돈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정말 다르구나. 며느리도 아들도 결국 돈 때문에 달라졌어. 할머니는 이제 압니다. 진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마음으로 만나는 것이라는 걸. 돈으로 사랑을 살 수는 없다는 걸.
마무리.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 정말 안타깝고 슬픈 현실입니다. 40년의 헌신이 하룻밤 사이에 배신으로 돌아오다니. 하지만 할머니는 이제 진짜 가족을 찾았어요. 돈이 없어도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는 게 진짜 행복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혹시 돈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다르게 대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나요? 진짜 가족, 진짜 친구는 어려울 때 더 따뜻해지는 법입니다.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였습니다. 할머니가 안타깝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